부유단감은 우리나라에는 1920년도부터 재배가 되기 시작했는데요. 20년 초부터 창원 대산 지역에 재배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부유단감의 특징은 만생종으로서 굉장히 육질이 단단하고 저장성이 좋으면서 당도가 아주 높은 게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맛있는 단감이란 첫 번째가 색깔이 아주 잘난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. 단감의 꼭지 부분을 봤을 때 꼭지가 새파란 것보다는 약간 갈색이나 색깔이 희미하게 변한 것이 아주 완숙된 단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창원에는 이 단감이 맛있는 가장 근본적인 첫 번째 이유가 기후가 따뜻하고 공기가 맑기 때문에 창원 지역에 있는 단감은 특별하게 다른 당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가장 맛있는 창원 부유 단감을 그리팅에서 만나보세요.